와우, 본사이 단하게 다듬은 작품들이 너무 예쁘죠? 안녕하세요, 한려원입니다. 오늘은 지역에서 분재 활동을 하시는 동호인들이 전시회를 한다고 해서 전시장에 왔습니다. 아, 여기 노아시도 있네요. 감 종류죠. 근데 진열장에서 이렇게 올려놓고 전시하니까 작품들이 한 번씩 더 나는 것 같습니다. 앞에 이 나무는 진백입니다. 꽤 오래된 작품이거든요. 예, 미니 소나무도 있고요. 사실 고전 원예하면 분재라든지 난, 저는 야생난이 전문이니까. 예. 아, 앞에 이 나무도 이 진백인데 꽤 나이가 오래 먹은 겁니다. 보시는 분들이 너무너무 즐거워하는 것 같습니다. 감 좋지요. 좋은 작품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또 움직이면서 또 살살 영상에 한번 담아보겠습니다. 예, 아, 매화나무인데 정성이 엄청 들어갔습니다. 나이는 한 3, 40년도 된 것 같습니다. 아, 이 나무, 예, 향나무인데요. 역시 정성이 많이 들어갔죠. 예, 아, 겨울철에 이렇게 열매가 있으니까 또 나름대로, 예, 볼만한 것 같습니다. 네, 이 나무는 수종이 아마 두 손 같기도 한데, 아, 벌써 매화나무 꽃이 왔네요. 아, 신기합니다. 야, 귀한 소사나무입니다. 살짝 한번 해볼까요? <laughs> 예, 아유, 너무너무 좋은 작품들이 참 엄청 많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참 특이한 형태의 소사나무들이, 예, 제가 다 전문가가 아니라서 죄송합니다. 예, 이 석부작이죠? 아, 제가 또, 참 오래된 이 소사나무입니다. 네, 이 작품은 아마 제가 알기로 토종 모과나무인 줄로 알고 있습니다. 쉽게 구하기 힘들 거거든요. 이야, 너무 예쁘죠? 이 나무는 소사나무인데 참 귀한 수종인데, 소사나무는 사실 인천 옹진반도에 가면은 제가 많이 있는 줄로 알고 있습니다. 예, 싱싱한 소나무. 예, 아, 소사나무인데 나신이죠? 누드. <laughs> 나무가 옷을 홀라당 벗었습니다. 예, 누드목입니다. 사실 계절이 겨울인데 관리하는 게 참 힘들거든요. 예, 예, 오래된 소나무 피 보십시오.
이래도 내가 오래 먹은 겁니다. 그리고 이쪽 분들은, 동인분들은 대부분 이 미니 소품 작품을 많이 출품하신 것 같습니다. 예, 멋지죠? 근데 이 작가분은 이 어떤 미니화를 많이 시킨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진열장에 올려놓으니까 또 한번 하네요. 아주 작은 미니 빼드릴까요? 야, 예쁩니다. 예, 두루미를 닮은 그 현애 작품인 것 같습니다. 이야, 정말 대작입니다. 소사나무인데 꽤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이야, 정말 잎이 없는 어떤 형태도 진짜 감상미가 참 멋진 것 같습니다. 이상 이것으로, 여기도, 예, 액세서리도 있네요. 예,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